여러분 안녕하세요. 텃밭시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그 이제 상추가 지난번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다 뽑아내고 여름 상추를 지금 처음으로 한번 심어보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상추 뽑아낸 그 자리를 이렇게 좀 만들었습니다. 근데 만들 때 이거 역시 상추 땅부자, 땅부자를 지금 여기다 미리 넣어놓고 한 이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. 지금 저희가 바로 한 삼 일 있다 심으려고 그랬는데 계속 바빠가지고 일주일 만에 나와서 하거든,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는 위에는 보시면 이렇게 활대, 활대를 갖다 이렇게 쫙 꽂아줬거든요. 이렇게 활대를 쫙 꽂아줬는데 저는 조금 촘촘히 했으면 좋겠는데 남편이 이렇게 했네요. 그래가지고 이거 활대를 조금 높아야 되니까 작은 거 말고 큰 걸로 해주면 좋대요. 이렇게 공간이 확보가 돼야 되니까. 그래서 큰 걸로 하고 위에는 지금 이렇게 한번 더 가로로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조금 그 단단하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다 위에 쫙 이렇게 일자로 한번 더 했습니다. 씨를 뿌려줬습니다. 씨를 이제 뿌리고 이제 호미를 파가지고 여기다가 골을 내서 이제 조금씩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다가 그 뭐죠? 그늘막, 그늘막을 할 건데 이게 그늘막이 또 너무 촘촘하게 되면은 그 차광지수가 높은 거는 또 행, 그 상추가 햇빛을 좀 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또 연해지고 그 뭐죠? 그 좀 너무 좀 햇빛을 많이 못 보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는 이제 한 삼십 퍼센트만 되는 거 널찍한 게 마침 있어가지고 그거를 여기 위에다가 그물막을 씌우고 그 다음 그 위에 비닐을 씌워서 덮어줄 예정입니다. 근데 그 비닐은 그 비가 올 때는 덮어주고 비가 안 올 때는 예, 거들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아까 여기, 여기 밭에다가 그 심은 씨앗이 뭐냐면 모스트 청쌈이라고 그래가지고 청치마하고 로메인 상추를 같이 혼합해서 나온 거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같은 그람수에 다른 이런 일반적인 상추는 이천 원인데 요거는 이제 사천 원이에요. 근데 그래도 이게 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걸 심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살짝 살짝 덮어줍니다. 살짝, 너무 깊지 않게 살짝 살짝 이렇게 덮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 물을 붓고 물을 주고 이제 그늘막을 덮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그늘막 이렇게 좀 구멍이 숭숭숭 한 거를 그늘막을 지금 덮어줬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지금 그 여기 가운데 부분하고 여 중간 부분에 그 타일을 묶어주고, 여기는 수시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도록, 편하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도록 일단 그늘막을 덮어줬습니다. 이렇게 쫙, 네, 햇빛이 좀 들어가라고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위에 비닐을 이렇게 지금 덮어줬거든요. 비닐을 덮어줬는데 얘는 이제 그 고정을 요 가운데만, 가운데만 해가지고 비가 안 오면 완전히 이게 또 열을 하기 때문에 완전히 다 이렇게 올려주고요. 비가 올 때는 또 이렇게 내려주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예, 이거 지금 여름 상추를 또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지금 물가가 너무너무 비싸가지고 여름에는 진짜 어, 제가 엊그제 그 고깃집을 갔는데 상추값이 너무 비싸다고 그냥 깻잎만 주시더라고요. 근데 그게 뭐 왜 이러지 이게 아니라 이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뭐 그걸로 그냥 깻잎 주시는 거를 그 업주분의 마음을 <laughs> 이해를 하면서 고기도 맛있게 먹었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이 금추, 여름에는 이제 이 여름 상추가 금추인데 올해는 더 금추일 것 같아요. 황금추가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저도 한번 모르지만 이렇게 그 제가 또 그 단골로 다니는 모종가게 사장님이 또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한번 심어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심어서, 심고서 나중에 이제 또 과정을 한번 올려 볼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지금 아직 안 심으셨다면 지금 한번 심어 보시기를 추천을 드려요. 왜 그러냐면 올 여름에 이 야채값이 엄청 비쌀 건데, 특히 이 상추가 저희가 더울 때는 입맛이 없잖아요. 그래서 상추를 저도 잘 먹는데 이렇게 텃밭이 있으시다면 이 방법으로 해서, 저도 그전에는 몰라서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 해서 상추를 한번 키워보시기를 어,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네, 항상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전 이제 이 옆에는 제가 지금 그 쌈, 쌈 종류, 쌈 종류를 갖다 지금 모, 모종을 좀 갖다가 몇 개 심었거든요. 상추는 저대로 자라고 여기에다가 지금 쌈 종류를 어, 치커리하고 이게 뭐 뭔데 하나 또 하나 쌈 종류인데 그거를 좀 일단은 먹게 좀 갖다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옆에 골을 파서는 이거 쌈 종류, 쌈 종류도 지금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상추만 또 <laughs> 상추도 물론 맛있겠지만 쌈 종류도 좀 같이 심어서 땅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알뜰하게 먹고, 또 이제 가능하다면 또 이제 같이 이웃과 나눠 먹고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여름 상추 한번 심어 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